첫 번째, 인생에 정답은 없어요. 선택만 있는 거예요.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임지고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술 마시고 사고치고 아침에 못 일어나는 그 모든 게 엄마와 빨리 이별하기 위해 발악하는 거로 생각해라. 세 번째, 세상에서 제일 못난 게 가까운 사람을 웃음거리로 만드는 겁니다. 네 번째, 다른 사람의 눈빛이나 태도로 내 행복을 결정할 필요는 없다. 다섯 번째, 편하게 살려면 혼자 사는 게 낫고 행복하게 살려면 결혼해야 한다. 다만 행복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반으로 줄이고 상대방이 하고 원하는 것을 해줘야 됩니다. 여섯 번째, 사람은 결핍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당시에는 힘들어도 힘든 시기가 오면 헤쳐나갈 힘의 원천이 된다. 당신의 삶은 누구도 대신 살 순 없습니다. 나의 인생의 주체는 본인이어야 하고 그게 타인의 시선이나 태도로 결정이 되어선 안 되는 것. 어떤 것에도 정답은 없을 테니 지금 당장 더 좋은 선택을 위한 노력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